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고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 사실을 이해했을 때 그의 염려는 희망으로 바뀌었음을 알게 됩니다. 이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하노라. 이는 내가 약할 그때에 곧 강함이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 그 안에 계신 사람만이 이런 것들을 기뻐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 제가 이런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이 되길 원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로만 주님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겠다고 장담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목숨과 욕구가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다고 인정될 때까지 예수님을 따르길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오직 주님만이 존귀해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예수님을 따르고 싶은 마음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고 반드시 예수님을 따르기를 기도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한 날 밤에 끝까지 주님을 따르고 싶어 했지만 그의 동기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 근거한 것이 아니었기에 그는 결국 넘어지고 말았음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인지 아니면 그저 주님을 따르고 싶어 할 뿐인지 생각해 봅니다. 자기 희생의 자리에서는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지, 그래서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을 따르고 싶어도 그러지 못하는 것은 아닌지 돌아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교회에 다니면서 십일조와 헌금을 내고 방언과 바른 말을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저희 중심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언제 어디서든 자신의 한계를 초월한 일에 부딪히게 마련이고 그때 제가 쉽게 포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제가 영적으로 하나님과 교통하며 반드시 한계를 극복하기를 기도합니다. 성령님께서 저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심을 믿습니다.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십니다. 제가 순종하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의 사랑만을 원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길 기도합니다. 모든 불순종은 사랑을 소멸시킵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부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 사랑으로 두려움과 위협에 맞서며 예수님께서 가신 길을 따라가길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